어차피 안 웃을 거거든.
맞아.
그냥 때리자.
일단은 지 맘대로 여기야.
그러니까 뭐냐면 아까 운전할 때
그래, 지 맘대로 그냥 리더를 활용한 권위자인 거야. 어, 뭐죠?
방금 뭐요? 아, 괜찮아요?
어, 되게 호의적이시네요. 아까 나는 막 좀 잠깐 깜짝.
아, 그게 하지도 않았어. 그냥 우리 손이 먼저 나던 거야. 아, 미안해.
이렇게 끝내줄까? 뭐라고요? 한 대 맞아줄까? 뭘 리더가 언제 이렇게 때려보고 있어, 진짜.
아, 됐어.
진짜 감사해요.
아, 이제 은퇴해도 돼.
진짜 무서워. 이거 눈빛 한번 찍어주세요. 방송이라서 눈 착하게 뜬 거지. 우리 평소에는 눈 이렇게 안 떠요. 웃는다 이거. 요즘에 이꼴 왜 나왔죠?
아, 형 고마워요. 웃어줘서 고마워요.
아, 진짜 씨. 난 진짜 충분해. 전 이 정도로 진짜 충분해요.
야, 두 대나 때렸어?